이번 시간에는 아이알피의 정의와 혜택에 대해 알아보고 노후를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아이알피란 개인퇴직연금을 말하는데요. 개인이 노후 대비를 위해 직접 관리하는 퇴직연금을 말합니다. IRP 계좌에는 개인 불입금뿐만 아니라 퇴직금도 입금이 됩니다. 아이알피는 가입 조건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재직 중이시거나 소득이 있는 자영업자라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아이알피는 우선 금융기관에 계좌 개설 먼저 해야 하는데요. 이때 제출할 서류는 직장인 및 직역연금 가입자는 재직증명서 또는 건강보험자격득실 확인서를, 자영업자는 사업자 등록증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미 퇴직하셨지만 IRP 가입 전이라면 퇴직금 수령 육십 일 이내까지는 개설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이알피는 금융기관별로 복수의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연간 불입액은 개인이 납입할 수 있는 최대 금액을 말하는데요. 불입 한도는 IRP 및 개인연금을 포함하여 전 금융기관 통틀어서 총 천팔백만 원 한도이며 퇴직금 입금액은 한도가 없습니다. 아이알피는 추후 연금 형식으로 출금하게 되는데 이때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만 오십오 세 나이를 충족해야 하고요. 두 번째, 최초 입금일로부터 오 년이 경과해야 하는데 퇴직금이 들어있는 계좌라면 오 년 조건을 충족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금 형식으로 찾아야 하므로 최소 십 년 이상 분할 수령해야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매년 불입하신 IRP 입금액으로 다양한 상품에 투자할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예금, 펀드, 이티에프 등이 있습니다. 금융기관별로 다양한 상품을 운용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상품으로 연금 개시 전까지 자유롭게 운용하시면 됩니다. 예금은 원리금 보호 대상 금융상품으로 운용되는 적립금에 대해서는 일 인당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보호됩니다. 그 외 펀드, 이티에프와 같은 투자 상품은 투자자의 운용 결과에 따라 이익 또는 손실이 날 수도 있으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이알피의 최대 강점은 바로 세금 혜택인데요. 우선 매년 연말 정산할 때 최대 구백만 원 한도 내에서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구백만 원 한도는 아이알피뿐만 아니라 개인연금까지 포함한 한도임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총급여 오천오백만 원 또는 종합소득금액 사천오백만 원 이하는 십육 점 오 퍼센트가 적용되어 최대 백사십팔만 오천 원의 세액공제가 가능하고 오천오백만 원 초과 시에는 십삼 점 이 퍼센트 즉 최대 백십팔만 팔천 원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천오백만 원 급여 기준은 근로소득만 있을 경우이고 만약 오천오백만 원 이하더라도 종합소득금액 사천오백만 원이 초과된다면 십삼 점 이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세액공제 한도 구백만 원은 연금저축계좌의 세액공제 한도와 합산한 금액입니다. 연금 수령 시에도 세금 혜택이 있습니다. 이를 설명하기에 앞서 연금 수령 시에는 정해진 인출 순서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본인이 납입한 비과세 원금이 제일 먼저 인출되고 그 다음이 퇴직금, 그리고 이 부분이 다 소진되면 마지막으로 세액공제받은 개인 부담금 및 운용수익 순으로 인출이 됩니다.
연금 수령 시에도 세금 절감 혜택이 있는데요. 퇴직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연금 수령 첫 십 년간은 퇴직소득세의 삼십 퍼센트 감면, 그리고 수령 십일 년 차부터는 사십 퍼센트 감면이 있는데요. 즉, 실제 연금 수령 연차 십 년을 기준으로 이연된 퇴직소득세의 칠십 퍼센트 내지 육십 퍼센트만 부과됩니다. 세액 공제받은 개인 부담금과 운용수익에 대해서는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낮은 연금소득세가 부과되며 연금소득세는 최대 오 점 오 퍼센트, 즉 육십 대까지는 오 점 오 퍼센트, 칠십 대는 사 점 사 퍼센트, 팔십 세 이상은 삼 점 삼 퍼센트의 세금만 부과됩니다. 여기에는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연간 사적연금 수령액이 천오백만 원 이하이면 삼 점 삼오 오 퍼센트의 연금소득세가 적용되나 연간 사적연금이 천오백만 원 초과 시에는 전체 금액에 대해 연금소득세 대신 합산과세, 즉 종합과세로 갈지 아니면 분리과세 십육 점 오 퍼센트로 할지 유리한 쪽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만약 금융소득, 사업소득, 기타 소득 등이 많아 세율이 높다면 십육 점 오 퍼센트 분리과세가 유리하겠죠. 연금 수령 한도도 아셔야 하는데요. 매년 일월 일일 기준인 과세기간 개시일, 단 첫 해는 연금 수령 개시 신청일에 IRP 평가액을 십일 연금 수령 연차로 나눈 후 백이십 퍼센트를 곱합니다. 연금 수령 연차는 최초로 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을 일 년차로 보고 이렇게 계산한 금액의 백이십 퍼센트가 그의 연금 수령 한도가 됩니다. 연금 수령 연차가 십일 년 이상이면 연금 수령 한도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IRP 계좌를 잘 활용하기 위한 팁을 드리자면 먼저 금융회사별 IRP 수수료와 취급하는 운용 가능 상품을 비교해서 나에게 맞는 기관을 선택하신 후 연간 구백만 원 한도 내에서 연말정산 혜택 챙기시고 투자 상품은 정기적으로 시장 상황 점검해서 상품 변경 등 포트폴리오 조정 잘하시고 나이에 맞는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게 좋습니다. 젊어서는 공격적인 투자를 해도 괜찮지만 노년에 이를수록 안전상품에 투자하는 게 좋겠지요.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합니다.